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신약 208페이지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2004년 4월에 개봉되었던 멜 깁슨이라는 배우자 감독이 직접 영화 감독으로 출연했던 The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이라는 영화예요. 자, 이 영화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들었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배우였던 멜 깁슨이 이 영화를 만들게 된 배경이 있어요. 가톨릭 교인이었습니다마는 한때 약물 중독으로 인해서 방황하다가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의 이유를 깨닫게 되면서 그의 나이 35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은데 자신이 가진 재능이 바로 배우잖아요. 이걸 통해서 영화화 시켜보겠다라고 결단을 하게 되죠. 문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스폰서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기에 이건 한마디로 미친 짓이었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벤허와 같은 간접적인 종교 영화가 아니라 직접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다룬 영화가 성공한 사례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망한다는 거죠. 두 번째, 예수님의 전생에도 아니고 십자가에 달리신 딱 12시간의 시간 동안만을 배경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미국 영화 최초로 영어 대사가 아닌 자막으로 영화를 만들겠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그거 100% 망한다는 것이죠. 투자를 안 한다는 것이에요. 결국 그는 자신이 지금까지 벌어들였던 사재 300억이라는 자기 전 재산을 다 쏟아붓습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이제 멜 깁슨은 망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멜 깁슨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성령께서 내게 임하셨고 주님은 이 영화를 통해서 복음의 전파가 되기를 원하신다. 이 고백으로 영화를 제작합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영화가 개봉되었는데 첫날 벌어들인 관객 수입만 283억 2천만 원이에요. 300억 투자했다고 했죠. 하루 개봉했는데 283억이 들어온 겁니다. 당연히 제작비의 수십 배를 회수합니다. 기적이었죠. 근데 역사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극장마다 부흥회가 시작되었고요. 강도와 살인범들이 이 영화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회개하기 시작해요. 또 교회를 떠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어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미국뿐 아니라 남미, 호주, 심지어 이슬람 국가까지 거기에서 개종하는 사람들까지 나타나자 바레인에서는요, 아예 영화 상영 자체를 중단시켜버려요. 그러나 이 영화는 상영되는 동안 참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가장 격렬하게 저항했던 단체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인 것처럼 그렇게 하는 장면에 있어서, 그래서 이 영화 계속해서 상영하면 당신을 죽이겠다라는 그런 살해 위험까지 받게 되는 것이죠. 이 영화의 첫 장면은 이사야 53장 5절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이 땅에 교회가 탄생하게 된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결과로 생긴 겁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교회는 고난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교회가 고난 공동체인 이유는 다시 두 가지 의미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의 결과로 이 땅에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더 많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돌아오기 위해서 교회는 고난 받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고난받기 싫잖아요. 그런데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다 가지고 우리의 고난을 대신 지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죄, 나의 고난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더 이상 고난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냐고 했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남겨진 고난이 있대요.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떻게 내 육체에 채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남겨주신 고난이 내 육체에 채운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 고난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남겨주신 그 일을 위해서 내가 그것을 감당하겠습니다. 내 육체가 힘들더라도 주님의 사역이기에 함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는 뜻이에요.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잃어버린 영혼 구원입니다. 교회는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이 땅의 교회의 존재 첫 번째 이유는 영혼 구원이에요. 사도행전 7장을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 일곱 집사의 리더였던 스데반 집사님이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돌로 쳐 죽임을 당합니다. 이 일에 가장 앞장섰던 핍박자가 누구였냐면 사도 바울, 그전에는 사울이었죠. 사울이었습니다. 이 박해를 시작으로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어마어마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 대한 핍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야만 했어요. 그렇게 떠나갔던, 우리 같으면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고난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낯선 땅으로 떠나야만 했고, 그 떠난 사람들을 시작해서 그곳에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즉 고난의 결과 교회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이 아닌 예루살렘 교회에서 떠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고, 또 그렇게 그 지역에 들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이방인 최초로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지구상의 첫 번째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라고 한다면 유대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 최초의 교회는 안디옥 교회죠. 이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자 초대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안디옥 교회 첫 목회자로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원래 바나바 목사님이겠죠. 바나바 목사님이 안디옥에 가서 교인들과 함께 열심히 사역해서 교회가 부흥하죠. 이때 바나바 목사님이 자신과 함께 도와서 이 교회를 더욱 세우고 이끌어갈 리더를 또 찾습니다. 그가 누구였냐면 바로 초대교회 가장 핍박자였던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 회심했지만 너무 악명 높았던 그였기에 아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고향에서 13년 동안을 홀로 지내고 있을 때 바나바 목사님이 그 먼 거리를 찾아가서 오늘로 이야기하면 사울을 데려다가 교회 부목사로 함께 청빙을 해서 사역을 하게 된 것이죠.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요, 요셉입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별명이 훨씬 더 친숙합니다. 바나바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위로자라는 뜻이죠. 왜 바나바의 이름이 위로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무도 위로하지 않고 아무도 찾아주지 않았던 사울을 끝까지 믿어주고 격려해서 세웠던 사람이 바나바예요. 교회 안에서도 바나바라는 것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초대교회 거물이었던 사도 바울이 사울이 사도 바울로 탄생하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자, 그런데 그 장면을 사도행전 11장 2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여기 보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 즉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단어가 시작된 곳이 어디라고요? 안디옥 교회예요. 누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이에요. 오늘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을 향해서 개독교라는 말, 그 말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당신들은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사람답습니다라고 붙여줬던 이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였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워진 안디옥 교회는요, 나중에 신약시대의 최고의 전도자였던 사도 바울을 파송하는 파송교회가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교회의 중요한 교회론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반드시 선교하는, 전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필리핀으로 단기 선교를 떠나는 22분의 청장년들을 보면서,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왜 우리가 선교해야 되는지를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주를 섬겨, 말씀을 섬긴다는 말 예배 드릴 때죠. 예배 드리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때 성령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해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지금 내가 이 교회 위에 다른 할 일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떼어놓으라는 것이에요. 어떤 일이에요, 그게? 선교사로 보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안디옥 교회가 선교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세 가지로 이야기해요. 첫 번째, 복음 전파입니다. 두 번째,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에요. 세 번째, 연약한 자를 고치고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이에요. 하나님 구원이 있음을 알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가르쳐야죠. 가르쳐야, 배워야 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병들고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키는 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마태복음 10장에서는 12명의 예수님을 대신할 제자들을 세웁니다. 그런데 10장 1절과 2절에서 보면 12명의 제자랐다고 2절에서는 이 제자의 이름을 12사도라고 바뀝니다. 그럼 제자와 사도의 차이는 뭡니까? 제자는 스승의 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배우는 게 제자예요. 사도는 뭐냐면 배운 것을 가지고 전하는 게 사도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열심히 믿어서 예수님이 뭘 원하는지 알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성경 말씀도 잘 알아요. 제자까지는 될 수 있어요. 전하지 않으면 사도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으로 배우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굳이 12 제자를 파송한 이유는 뭐냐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9장 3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보면 백성들을 보는데 그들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 왜? 목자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상태가 기진해 있대요. 여기 기진했다는 말은 완전히 넘어져 있는 죽음에 가까운 상태. 이 기진이라는 단어가 쉽게 말하면 여러분, 양들이 뒤집어지면요, 절대 자신들 스스로는 못 일어난다고 하죠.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 있는 상황 속에서 목자가 일으켜 세우지 않으면 이 양은 그대로 죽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왜요? 목자가 없어서 뒤집어졌는데 지금 일으켜 세울 사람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럼 그들의 목자는 누굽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그 당시대의 리더들이었습니다. 백성들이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무도 그들을 케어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들을 이용해서 막대한 부나 착취하고 있는 그 모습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보냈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목자 없는 양이라고 했을 때 이 양의 특징은 뭐예요? 양은 순수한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멍청한 동물이라고 하죠. 매일 먹는 풀인데 독초인지 먹는 풀인지 모른다고 하죠. 이걸 구분해 줘야 돼요, 목자가. 길도 잘 못 찾아요. 목자의 임무가 뭡니까? 길을 제대로 인도해주고 기진에서 뒤집어 있는 그 양들을 세워줘야 되고 먹는 게 옳은 것인지 독초인지 구분해 주는 게 목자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받고 전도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누군가가 알려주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이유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바로 전도입니다. 두 번째, 선교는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들이 지금 이 음성을 듣자마자 그들은 순종합니다. 3절 보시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냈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가 쉽게 말하면 누구라고요? 바나바. 부목사는 누구라고요? 사울. 그런데 누구를 보내라고요? 담임 목사, 부목사를 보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처럼 지금 일주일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한번 선교 활동 나가면 최소 2, 3년을 비우게 돼요. 그러면 2, 3년 동안 교회의 담임 목사와 부교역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요? 자, 생명나무교회가 막 부흥을 시작하기 시작했어. 사람들이 매주 오는데 교역자가 없어요. 담임 목사도 없고 부교역자도 없어요. 그럼 교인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목사님이 계셔야지. 그냥 부목사 보내든지 다른 사람 집사님 통해서 보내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했다는 것이에요? 철저히 순종했다는 것이에요. 왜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저희 교회가 함께 사역하면서 가끔 같이 연합해서 하는 교회 중에 NLM 교회라고 있습니다. 이 교회의 특성은요, 청년 목회를 해요. 매년 방학이 되면 단기 선교를 이스라엘 데려가서 이스라엘 가운데 광야 체험을 하게 되죠. 한 번은 광야 한가운데 들어갔는데 다 끝나고서 시간이 해가 지기 전에 나와야 되는데 나와서 보니까 한 분이 안 온 거예요. 근데 여자 청년인데 청년하고 젊은 집사님들 뱃속에 아이를 가진 애기 엄마였어요. 깜깜해지면 이 광야 한가운데서 맹수가 나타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한 분이 안 나온 거예요. 비상이 걸린 거죠. 그래서 이 정 목사님이 들어가겠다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수비대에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해지면 못 들어갑니다. 저게 어떤 상황이 될지 절대 못 들어갑니다. 아니요, 난 죽어도 들어갑니다. 책임 못 집니다. 예. 어떻게 해요? 다시 들어갔어요. 그분을 찾았죠.
은혜 가운데 찾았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상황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떨까요? 지금 같이 왔는데 일행 중에 한 사람이 광야 한가운데 해가 지면 불빛 하나 없고 먹을 마실 물도 다 떨어지고 맹수가 으슬렁거리는 그곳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사람을 찾기 위한 엄마 아빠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뭐냐는 것이에요. 그렇게 방황하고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 영혼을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잘못된 것인지 알지 못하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 오셨고 그 일들을 우리에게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찾으시는 것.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선교는 비전을 심어주는 일입니다. 민수기 32장 32절을 보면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여기 요단 이쪽이라는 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 동편은 이미 점령을 했어요. 그러자 이 요단 동편 땅을 장자였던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 반 지파가 우리가 이 땅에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수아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좋아, 니네 이 땅 가져. 대신 우리가 강 건너서 요단 서편 땅을 점령해야 되니까 그 땅에 가서 우리가 전쟁하고 나서 땅 점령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라. 만약 니네들이 머물게 되면 나머지 백성들은 어떻게 돼 있느냐? 같이 가자. 그래서 그들에게 그 땅을 줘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두 개의 반지파가 요단 이편 땅을 달라고 한 이유는 안정이 됐다는 것이에요. 요단 저편은 아직 점령되지 않은 땅이에요. 가서 싸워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이미 안정됐어요. 내 땅이에요. 얼마든지 먹을 게 있고 얼마든지 좋은 직장이 있고 얼마든지 부유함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땅이 나중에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역대상 5장 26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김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그곳에 거주하였더라라고 해요. 여러분, 나중에 앗수르에서 멸망할 때 가장 먼저 망했던 땅이 요단 동편 땅입니다. 현실이 안주한 결과였어요.
비전 대신 저 땅은 정복해야 될 비전이 있지만 이 땅은 뭐예요? 현실에 만족한 거예요. 그냥 이 정도 하면 됐다는 것이에요. 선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교회 재정이 넉넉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 선교를 위해서 가게 되면 여러분 한 사람당 120만 원씩이 지금 기본 경비로 드는 것이에요. 수명이 가고 그곳에서 우리가 사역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 돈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헌금을 가지고 하는 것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가면서 꼭 그렇게까지 가야 되느냐? 또 차라리 우리 경비를 빼고 이 경비를 현지에다가 직접 이체해주면 거기서 더 많은 사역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현장에 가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그 현장을 가서 보고 느끼는 비전 때문인 것이에요. 우리가 힘들게 그곳에 가고 힘들게 가서 사역하는 이유는, 선교는 정말 가장 원초적인 목적은 그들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가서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함을 통해서 그곳에 많은 열매들이 맺을 거다. 여러분, 그렇게 열매가 쉽게 맺어요? 아니요. 오히려 그 사람들은 귀찮을 수도 있다니까요. 선교의 본질적인 목적은요, 우리 비전을 위한 것이에요. 우리가 가서 왜 우리가 전도해야 되고, 우리가 얼마나 좋은 환경 속에 살고 있는 것이고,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지 우리 스스로 깨닫는 것이에요. 청년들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것이고, 청년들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삶의 현장을 경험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곳에 심어주신 또 다른 씨앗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선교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명절이 됐는데, 어머니, 저 요번에 아범이랑 내려가려고 했는데 일이 바빠서요. 대신 어머니 집에 보니까 냉장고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어머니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냉장고 사세요. 한편엔 또 뭐예요? 넉넉하지 않지만 그곳까지 어머니를 방문하는 거예요. 찾아보고. 그래서 오고 가는 경비 다 빼니까 여유가 없으니까 냉장고 바꿔드리고 싶었는데 냉장고 못 바꿔드려. 그래서 전자레인지 하나 놔드리고 왔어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이죠. 우리가 움직이지 않고 그곳에 몇 천만 원을 이체해서 더 좋은 사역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만큼 사역의 폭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말로 하는 것, 그것도 귀한 거죠. 정말 귀한 거예요. 그러나 내 몸으로 직접 가서 그들의 삶에 있어서 아주 작은 거지만 하나를 경험하고 그들에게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 일들이 우리에게 더 귀하기 때문에 시간을 내는 것이고, 그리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방인 최초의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 가장 중요한 사실은 교회는 전도 공동체, 즉 선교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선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죠. 복음 전파, 복음을 가르치고 병들고 상한 자를 고치라. 이 세 가지 중요한 사역을 12명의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면서 그들을 사도라고 부릅니다. 제자와 사도의 차이가 뭐라고요? 제자는 선생님을 배우는 것입니다. 사도는 그 배움을 통해 스승이 주시는 권세를 위임받아 세상 가운데 보냄을 받은 자, 즉 전파하는 자가 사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보시기에 반듯하게 산다고 해도 전도하지 않으면 제자까지는 되지만 사도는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제자를 넘어서서 사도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마귀가 포진해 놓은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는 신자들에게 다른 우선순위를 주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고 헌신하는지 그거는 괜찮아요. 단 한 가지만 빼고요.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게 있다면 전도하는 겁니다. 너희가 교회 일 열심히 해. 그러나 전도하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자신의 세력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요, 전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다른 사역은 열심히 하라는 것이에요. 기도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도로 전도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전도를 도울 수는 있습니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한 영혼을 하나님 앞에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죠. 한 영혼을 데리고 오면 뭐라고 했어요? 하늘의 별처럼 너를 빛나게 하겠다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선교는 또한 비전을 쏟는 것입니다. 비전을 심어요. 교회가 많은 예산을 쏟아 부으면서까지 꼭 선교를 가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차라리 오고 가는 경비를 선교지에 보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현장을 가는 이유는 그 현장에서 보고 느끼는 비전을 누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선교는 본질적으로 우리 자신들을 위한 것입니다. 잠깐의 시간이지만 그곳에 가서 도전을 받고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해야 될 사명을 갖게 될 때 이 선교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그 일을 위해서 22명이 출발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이 모든 선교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임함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